가수 이찬원이 십일월 십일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전남 여수시 율촌면 율촌선창 특별무대에서 열리는 여수 헬로콘서트 좋은 날에서 팬들과 특별한 만남을 가진다. 이찬원은 그 특유의 중저음 보이스로 진한 가을 감성을 담은 무대를 선보일 예정으로, 이를 통해 힐링과 흥 넘치는 건강한 에너지를 팬들에게 전할 것이다. 이날 행사는 제이 회 여수시 율촌면 여자만 새고막 축제를 축하하는 무대로 이찬원뿐만 아니라 서지오, 현진우, 허찬미, 김다나, 이정옥, 민지 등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함께 출연하여 열정 넘치는 무대를 펼칠 예정이다. 한편 이찬원은 최근에는 각종 방송과 행사뿐만 아니라 친환경 세제 슈가버블과 지역 소주 참소주의 광고 모델로도 활동하며 올라운더 매력을 선보이고 있다.